안녕하세요. 호기심Q입니다. 와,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 하늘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 오늘 여긴 왜 온 건가요? 그게 뭔가요? 신입사원 필수코스 체험하기. 그 현대중공업이든 그 현대중공업 사내협력사이든 신입사원이라면 누구나 거쳐야 할 코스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코스가 무엇인지 호기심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여기 안전체험교육장이라고 있어요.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그 일반 문이 아닌데요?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신입사원들 교육 중이신 것 같아요. 제 그 후각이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뭔가 새롭게 지은 듯한 건물인 것 같아요. 저기 신입사원분들 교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현대중공업 최고! 산업안전보건법 관련 항목에 근거해 신입사원이 입사할 경우 법적으로 채용 관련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하며 용접 작업, 밀폐구역 내부에서의 작업 및 크레인을 사용하는 작업 등 고위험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 반드시 법에 명시된 내용에 근거한 특별안전교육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현대중공업과 사내협력사의 신입사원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중 일부 교육이 바로 이곳 안전체험교육장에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제 이제 후각이 조금 예민한 편인데, 네네, 좀 되게 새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
새로 리뉴얼을 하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 체험장이 2005년도 3월 21일 날 개관을 해서 현재까지 약 한 17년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약 25만 가까운 많은 인원이 여기에 다녀갔습니다.
네네. 아, 네네.
지금 현재 기준이 좀 더 업그레이드되고 바뀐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 전부 전과정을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최고! 안전벨트와 사다리, 발판, 소음, 화재 등 이곳 안전체험교육장의 체험 코스는 모두 14개. 저도 신입사원들과 함께 교육을 받아보았는데요. 안전벨트는 생명줄이라고도 하죠. 사람의 키를 훌쩍 넘긴 높이에서 추락하는 순간까지는 단 1초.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너무 갑자기. 말 그대로 아찔합니다. 손, 손, 발, 발. 3타점이 중요한 사다리도 체험해 보았는데요. 각 잡힌 자세 보이시나요? 방금 사다리,
방금 몰랐던 습관을 알게 됐어요. 네.
평소에 어떻게.
평소에는 이렇게 잡았는데요.
아, 네네.
원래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
진짜. 그래도 오늘 교육을 통해서 깨달은 게 있으시네요, 그죠?
네. 네, 처음 알았어요.
날씨가 선선해지면 발생하기 쉬운 안전사고, 바로 화재입니다. 화재 진압에는 골든타임이 중요한데요. 두 번 실패는 없다. 단단히 마음을 먹고 재도전! 이번엔 성공입니다. 호기심Q! 현대중공업에는 이 외에도 다양한 안전체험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입사원 안전교육을 포함 재직자 자격교육, 관리감독자 교육 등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통합안전교육센터. 현장 가까이에서 VR로 사우들의 안전 경각심을 높여주는 VR 안전체험 교육장. 건강증진센터 4층의 대교육장에서는 다양한 이론 교육이 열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배우고 직접 체험하고 또 재교육을 받는 과정을 통해 안전의 중요성을 몸소 느끼게 됩니다. 호기심Q!
와, 오늘 이렇게 신입사원분들과 같이 안전교육을 받아보았는데요. 안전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한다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호기심에서 만나요. 제발!